네, 안녕하세요. 더테크의 차였습니다. 오늘은 이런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저희 고객이 가지고 있는 기계는 여기 그 A축이 포함되어 있어서 4축 기계를 가지고 계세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런 비슷한 형상을 가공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의사항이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저희 고객의 원청에서는 도면을 따로 제공해 드리진 않는데요. 그래서 이런 모델링만 이제 공유를 해주고 이거를 기준으로 가지고 가공을 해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원캠에서 4축을 어떻게 가공을 하는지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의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키홈을 이렇게 다 파야 돼요. 이거 여기 보시면 이걸 딱 눌러보면 이렇게 멀티 다축 가공이라고 나와요. 근데 지금 저희는 4축 위치 가공을 할 거기 때문에요. 얘를 바꿔주셔야 돼요. 이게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평면 창이 초록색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이 평면 창을 그 위치에다가 놓을 거고요. 좌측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스마트 평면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세 번째 surface 평면화라고 있거든요. 이거를 찍고 이렇게 모델에 갖다 대면 표시가 나와요. 그러면 그 위치에다가 얘를 먼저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됐고요. 그 이후에 뭘 하셔야 되냐면 선을 따야 돼요. 왜냐하면 가공 작업에 윤곽선으로 해가지고 이 면을 칠 거거든요. 근데 선이 없다 보니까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이 모델링 도구에 외곽선 추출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갖다 대면 표시가 또 나오죠. 얘를 찍고 우측 클릭 하시면 이렇게 선이 추출이 돼요. 그 이후에 밀링 2D 가공 기본 윤곽선 찍어주시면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얘 찍어주시고 방향 주시고 마우스 우측 클릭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이제 공구를 주시면 되겠죠. 이거는 그냥 대충 줄게요. 날 직경은 12파이 정도 사용을 할 거고요. 다음, 이거는 이제 안전 진입량인데 급이송거리 안전 진입량 쭉 됐단 말이에요. 근데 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지금 이 평면을 제로로 잡는 거죠. 그래서 가공 깊이가 얘가 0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와 여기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그럼 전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측정해서 찍어보세요. 얘와 얘의 거리. 그럼 얘가 보시면 7.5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다시 할게요. 12파이에 다음 하시고 20에 3에 얘가 7.5니까 8 정도 줄까요? 8 정도 주고 그러니까 상단 높이를 그냥 띄워버린 거예요. 그 이후에 가공 깊이가 제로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면, 이 평면 창을 여길 기준으로 뒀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작업이 되는 거예요. 하고 다음 다단 깊이로 하고, 이거는 그냥 한 번에 그냥 먹는 걸로 할게요. 중요한 거는 또 뭐가 있냐면 여기와 여기의 거리를 또 아셔야 되잖아요. 그거를 나눠서 이제 들어가야 될 경우에는 뭘 해주셔야 되냐면 얘가 켜져 있어야 됩니다. 이 측면 절단 간격 띄우기가 켜져 있어야지만 측면으로 여러 번 치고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얘가 켜져 있으면 또 뭐가 중요하시냐면 이 절삭량이 중요해져요. 공구 직경의 퍼센테이지, 그러니까 75%죠. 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이 체크를 빼면은 그냥 수치를 기준으로 작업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이럴 수도 있죠. 그 전에 여기와 여기의 거리를 제가 또 몰라가지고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30이네요. 다시 한번 오케이 하고, 이건 아까 8이었죠? 0이었고요. 다음 얘가 아까 30이었잖아요. 여기와 여기의 길이가 30이었단 말이에요. 30으로 넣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0이라는 소재가 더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9가 들어가 있으면 9mm씩 친다는 거고요. 만약에 사용자가 나는 그냥 뭐 몇 번으로 이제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30 나누기 4 엔터 하면은 7.5mm씩 가공을 하겠다. 그러니까 총 4번을 가공을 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얘는 일단 뺄게요. 지금 정삭도 지금은 안 남길 거고요. 다음 정삭 안 하고 다음. 그리고 이제 진입 퇴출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는 그냥 직선으로 해서 진입이랑 퇴출을 하겠습니다. 마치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키홈을 또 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가셔서 외곽선 추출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밀링 가공해서 기본 윤곽선 들어가 주시고 평면으로 바꿀 거고 선택하고 방향 주시고 그 다음에 F3 누르면 이렇게 체인이 한 번에 잡히고 마우스 우측 클릭, 아까랑 동일하게 나오고요. 얘도 그냥 조건은 그냥 지금은 대충 줄게요. 얘는 3mm로 작업을 할 거고요. 다음 오케이, 그러면 23, 8, 0이었죠. 이제 가공부 상단 높이가 제로가 돼야겠죠. 왜냐하면 여기 이제 면은 다 쳤으니까 여기가 기준이 되는 거고요. 이 키홈에 대한 깊이는 모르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런 모델링이 있으면 여기 Z 가공 깊이 밑에 Z 깊이 선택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얘를 찍고 얘를 이렇게 갖다 대보면 이런 식으로 깊이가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여기 이 제로에서부터 이 깊이가 마이너스 5라는 거고요. 다음 하시고 다음 하시고 이번에는 얘를 킬게요. 2.5mm, 2.5mm씩 해서 두 번 나눠서 이제 들어가게 할 거고요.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꺼야겠죠. 측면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요. 다음 하시고 이렇게 정삭 필요 없고, 이렇게 이제 진입 퇴출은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직선 원호로 해가지고 들어갈게요. 너무 크니까 0.5씩. 얘는 이제 복사 붙여넣기가 되는 거고요. 마침을 딱 누르면 이런 식으로 또 뭐가 나오죠. 시뮬레이션을 두 개 다 한번 볼게요. 찍고 시뮬레이션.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볼 때 원통형 소재로 만약에 보고 싶어요. 아니면 뭐 모델링 기준으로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아까 보시면 여기에서 지금 활성화되어 있는 건 이거 두 개밖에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근데 저는 공작물 모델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모델링 기준으로 보고 싶어요. 그러면 모델을 하나 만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를 추출을 해서 여기에서 모델 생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원통형 모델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얘를 찍고 밑에 속성을 바꿔야 되거든요. 방금 그 원통형 모델을 도면층 이름을 대문자 STOCK 라고 집어 넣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STOCK라는 도면층 이름 안에 모델이 들어가 있어야지만 얘가 활성화가 됩니다. 얘가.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 그 모델 기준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고 오케이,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한 면은 작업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이죠. 이거를 하나하나 작업하기에는 또 너무 귀찮고 하니까 여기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얘를 선택하시면 이런 게 나와요. 다중 반복 작업이 나와요. 얘를 누르시면 얘는 복사 개수를 얘기하고요. 지금 하나는 만들어 놨으니까 4개를 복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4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회전축이 X축 기준으로 돌잖아요. A축이니까. 그러면 이 X축을 360도 나누기 5. 왜냐면 면은 5개가 되는 거니까요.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72도씩 가공을 하면서 돌겠죠. 확인을 딱 누르면 이렇게 위치 선택이라고 또 나와요. 근데 지금은 중심점이 어디냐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절대 좌표를 기준으로 0, 0, 0 여기가 중심점이 되는 거죠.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요. 다시 확인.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곱하기 4라고 떠요. 그러니까 총 5개가 이제 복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한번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 스톡으로 해서 확인 누르면 이렇게 가겠죠. 이런 식으로 72도마다 돌아가면서 작업을 하고 4축 위치 가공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아까 키온 파겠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예쁘게 작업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이 가공 방법을 4축 위치 가공으로 바꿔주신 후 평면 창을 그 면에다가 위치를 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선이 없으니까 외곽선으로 추출한 후에 작업을 해주신 다음에 다중 반복 작업으로 복사시켜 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